오랜만입니다, 여러분. 비전공자로 이것저것 경험을 하던 제가 갑자기 삼 년 만에 토스 개발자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삼 년간 영상을 올리지 못한 이유는 입사 초기 이후에 발생한 여러 회사 일로 인해서 마음의 여유도 시간적인 여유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 얘기는 다음에 들려드릴게요. 그렇게 삼 년이 지난 지금 새로운 회사로 이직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흔히 알만한 회사 토스라는 곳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프로 이직러가 된 것 같아요. 아마 너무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라 기존에 보셨던 분들도 새로 보시는 분들도 제가 뭐하는 사람인지 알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머리가 비상한 사람도 어떤 기술이 특출난 사람도 아닌 지극히 평범한 일반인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삼십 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고 작은 지방대를 나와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사, 오 년 전쯤부터 개발자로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제 경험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자면 저는 학생 때 자동차 공장에서 반년간 계약직으로 일하기도 하고 틈틈이 주말마다 주야간으로 일하며 좀 더 창의적인 일을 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래서 대학교 때 설계와 프로그래밍을 팔 대 이 비율로 학습했어요. 설계해보다가 아니다 싶으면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투트랙으로 준비했어요. 그렇게 지방에서 취업할 수 있는 설계 직무로 비전공자 최초 중견기업에 합격하여 학교에서 강연도 했지만 설계 직무에 현타를 느껴서 개발자로 전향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서울 근처로 거주지를 옮겨 설계와 소프트웨어 모두 관련 있는 회사로 취직하여 중간에 기회를 얻어 개발자로 전직했죠. 이후 개발자로서 부족함을 느껴 한 달에 한 명씩 떨어뜨리는 강도 높은 부트캠프에 높은 경쟁률을 뚫고 합격한 후 살아남았고 천삼백 대 일의 경쟁률을 가진 회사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비전공자인 제가 고용노동부와 취업센터 선생님들 앞에서 직무 취업 강연도 하고 큰 인기를 얻어 이 차 강연까지 진행했죠. 그러다 한 번 더 이직을 해야 될 타이밍을 맞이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모두 해보았지만 현실은 바뀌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제는 한국에서 회사를 다니는 것 자체가 힘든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직장 생활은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서 대한민국의 정점에 있는 아이티 회사 중 한 곳을 가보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일 년간 다각도로 분석하며 준비한 덕분에 흔히 말하는 네카라 쿠베당토 칠 대 아이티 기업에서 카와 토를 담당하는 두 회사에 최종 합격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제가 합격한 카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라는 서비스를 하는 회사이지만요. 결과적으로 둘 중에 더 도전적이라고 생각하는 토스를 선택했어요. 삼 년간 묵혀왔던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요. 여러분도 혹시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나와 맞지 않는 환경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 라는 회사의 가스라이팅이나 평범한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혹은 취업 또는 이직을 꿈꾸는 비전공자이신가요? 앞으로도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가진 경험이 선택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 우선 다음 영상으로는 지난 회사에서 퇴사한 이유와 그 회사에서 얻은 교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밟아온 길의 경험을 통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기를, 제가 밟아온 길이 지나간 누군가에게는 추억을 떠올릴 수 있기를 바라며 차근차근 얘기해 볼게요. 저는 여전히 새로운 별을 찾고 있습니다. 이번에 찾은 별은 토스라는 곳이었고 여기서 제가 본 풍경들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여러분은 지난 삼 년간 어떤 삶을 살고 계셨는지, 현재 어떤 별을 쫓고 계시는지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랜만에 다시 찾아뵐 수 있게 되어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